선거 열기에 가려져 있지만 오늘은 세월호 참사 육 주기를 맞는 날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대부분의 추모 행사들이 취소됐지만 육 년 전 세월호 도착 예정지였던 제주에서는 희생자들을 기억하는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제주 기억공간에 취재 기자 나가 있습니다. 자, 민소영 기자, 오늘은 어떤 추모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까?
네, 세월호를 기억하기 위해 마련된 기억공간 리본에 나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행사는 오늘 많이 취소됐는데요. 다만 오늘 네 시 십육 분에는 원래 추모 공연을 예정했던 제주 지역 음악인들이 온라인으로 공연을 생중계하는 행사가 마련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곳에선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 서로의 상처를 위로하는 조촐한 모임이 열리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 이월에는 제주 세월호 생존자와 그들을 지지하는 모임이 출범했습니다. 이들은 생존자들의 구술 채록과 심리치료 등을 이어가며 참사 원인 규명과 책임자 처벌 요구 목소리를 높여나갈 예정입니다.
네, 민 기자, 오늘 현장에 세월호 사고 생존자들도 함께 자리하고 있죠.
네, 당시 제주와 인천 사이를 오가던 세월호에는 화물 운송에 종사하시던 분들이 여럿 타셨는데요. 오늘 제주 지역 당시 생존자 스물네 분 중 한 분인 오용선, 어, 제주 세월호 생존자와 그들을 지지하는 모임 대표 모시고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벌써 참사 육 주기 되었는데요. 우리 대표님과 또 대표님과 함께 살아나셨던 스물네 분의 근황 짧게 설명해 주시죠.
네, 지금 제주도 생존자는 지금 스물네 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뭐 약 없이는 살 수 없는 분들이 많고, 그리고 또 화상 입은 분들도 있고, 그리고 에, 약을 안 먹어도 지금 뭐 옛날 같이 세월호 이전 같이는 살 수는 없어요. 그렇, 그렇지만은 먹고 살기 위해서 에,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어려운 과정에서도 일을 해야만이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에, 그 어려운 과정에서도 하루하루 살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올해 이월에 세월호 생존자분들 제주 지역에서 모임 출범하셨다고 하셨는데 네. 이 모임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 전달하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예, 지금은 책임자 처벌과 우리 세월호 생존자들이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걸 꼭 대통령께서 이행, 이행해 주길 바라며, 우리가 대통령 되기 전까지는 문재인 대통령이 분명히 얘기는 했는데 아직까지 이행이 안 되니까 그걸 꼭 이행시키기 위해서 이 단체를 만든 것 같습니다.
말씀 감사드립니다. 당시 어, 세월호 진상규명 촉구를 요구하는 사회단체들은 당시에 책임을 어, 참사 원인을 제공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책임자들의 공소시효 만료를 가장 우려하고 있는데요. 오늘 황용훈 대표님 모시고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공소시효 일 년밖에 남지 않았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어떤 상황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월호 참사가 난 지 지금 육 년이 지났습니다. 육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처벌된 사람은 어, 국가공무원으로서는 일, 이, 삼 경정, 그 경정을 이끌었던 일, 이, 삼 경장 김경일 경장 한 명뿐이 없습니다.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이 육 년이 지나도록 왜 한 명밖에 구속이 되지 않았는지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고요. 그런데 죄를 지었으면 처벌을 할 수 있는 유효기간인 공소시효가 십일 개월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십일 개월 남아있는 상황 속에서 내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오일인데요. 정말 대통령이 이제 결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참위가 하고 있고 그리고 검찰 특수단이 운영을 하고 있지만 사실 어떠한 결과물도 내놓지 못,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대통령이 직속 특별수사단을 설치하여서 반드시 공소시효 안에 진상규명과 명징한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말씀 감사드립니다. 벌써 세월호 참사 육 주기를 맞았지만 아직도 해소되지 않은 의혹과 풀리지 않은 과제는 많이 쌓여 있습니다. 공소시효를 단 일 년 남기고 세월호 전면 재수사를 촉구하며 유가족이 올린 국민청원에는 현재 칠만 명 넘게 서명했습니다. 진실을 인양하라 외치며 성역 없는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요구했던 당시 야당 민주당은 집권 여당이 됐고 어제 총선에선 국회 과반 의석을 차지했는데요. 희생자 유족과 생존자들은 이제라도 정부와 여당이 나서 책임을 다해주길 촉구하고 있습니다. 세월호 기억공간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민소영입니다.